드릴게요. 상처와 트라우마가 자꾸 올라옵니다. 남편은 노력이라는 것을 안 하고 말로만 때우려 합니다. 순간순간만 넘기면 되는 듯 행동합니다. 알면서도 안 하는 남편에게 화가 납니다. 선생님과 상담을 받아도 나아질 것 같지 않고 상담도 받기 싫습니다. 이것이 지금 제가 위험하다는 경고일까요? 언제 어떤 신호에 선생님께 상담을 받아야 하는 것일까요? 아까 답변을 하셨고, 네, 그거를 이제.
제가 답변 드렸는데 그건 패스. 그러니까 그거는 안 들어온 거예요. 안 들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답변 드렸죠. 내가 상처 트라우마가 작용이 되면 모든 게 다 상처 트라우마가 돼버립니다. 그래서 내가 훅 하고 올라왔을 때는 일단은 상대 신경 쓰는 순간, 상대 관심 갖는 순간 큰일 납니다. 음, 얘가. 그래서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을 지난번에 드린 것 같고, 남편이 어떻게 일단 신경 꺼야 됩니다. 그거 신경 쓰면은 내가 점점 악화됩니다. 자, 제가 말씀드렸죠. 악화되면 악화될수록 저한테 상담하는 거 싫습니다. 왜? 내가 다 아니까. 어차피 제가 뭐 얘기할지 다 알거든요. 그래서 싫어요. 알아요. 제가 얘기했잖아요. 내가 뭔 얘기할지 어떻게 알아요? 그러니까 선입견이라 그래, 그거를. 왜? 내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할지 내가 알아. 그래서 가기 싫어. 이게 왜 그래요? 악화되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. 그래서 아까 제가 이야기를 했잖아요. 꼭 누가 하나 가장 소중한 걸 잃어봐야 정신 차리겠냐고 라면서 제가 얘기했어요. 지금처럼 언제 상담을 해야 되느냐. 그래도 선생님 살아있잖아요. 아직은. 아직은, 아직은 마음 원리와 바로 이 제스 원리 만든, 제가 만들었잖아요. 그리고 아직은 제가 자의적 해석으로 안 무너졌잖아요. 왜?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. 아직 모르는 게 많기 때문에 배우는 자세로 있기 때문에 제가 안 무너지는 거예요. 다 아는 순간 전 자의적 해석이 돼버려요. 그럼 교주 되겠죠. 큰일 납니다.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그거를 내가 이렇게 느낄 때, 어? 내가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일단 내가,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걸 빨리 알아야 돼요. 그리고 상담 요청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완치하는 부부들에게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. 트라우마라든가 또는 상처가 올라오면 어떻게 하세요? 라고 제가 해놓은 게 있어요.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은 상담 요청하세요 라고 어지간한 건 해결이 되지만 그게 도저히 안 된다라고 하게 되면 있어요. 제가. 왜 그거는 생각 안 하냐고요. 만약에 완치 부부, 완치되신 분이라 그러면은 완치후기 본인이 쓴 완치후기 읽어보세요. 거기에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까지 다 제가 적어놨으니까 완치된 분들에게 제가 하는 얘기들이 있습니다.
그 지금 생각 안 하잖아요. 왜? 내가 다 아니까. 그게 가장 위험한 거라고. 그래서 상담은 싫어도 오셔야 됩니다. 내 인생이 걸린 문제입니다. 내 인생이 걸렸고 남편은 관심 없어요. 남편 그러든가 말든가. 내 인생이 걸렸어요 지금요. 내 인생은 곧 내 아이 인생이에요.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. 그리고 싫다 좋다. 지금 본인은 싫은 거는 다 뭐예요? 트라우마죠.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거는 악화시키는 것들이에요. 내가 원하는 거는 악화시키는 거고 싫은 거는 트라우마고요. 그냥 그뿐이에요. 그 속에서 지금 못 나오고 있는 것뿐입니다. 빨리 나오려고 그러면 오세요. 제가 그래도 명색이 만든 사람인데 설마 본인이 생각했던 것처럼 아니, 내가 뭔 얘기한 줄 알아. 근데 상담할 때도 보면은 저 얘기 나올 줄 알았어. 에이씨. 그러면 오지 마. 어차피 이래도 악화되고 저래도 악화되고 결국은 이제 뭡니까? 이제 나한테도 못 옵니다. 안 오는 거죠. 그럼 언제 옵니까? 몇 년 후에, 일 년 후에, 육 개월 후에 가장 소중한 거를 잃어봐야 거기에서 엄청난 고통이 뒤따라오면은 더 강력한 마이너스가 들어올 때 그때 아차야 되는 거예요. 그럼 너무 안 되잖아요. 절대 잃어서는 안 되는 거를 잃어야만 기회가 와요. 다시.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대체적으로 많이 얘기하죠. 남자들은 죽을 때 철든다고. 왜? 죽는 거는 뭡니까? 전부를 잃는 거거든요. 그게 고통으로 느껴질 때 철이 드는 거예요. 근데 철 안 들고 죽는 사람들도 태반이에요. 지잘나면서 그러면 누구예요? 남은 사람들이 그 대가를 치러야 돼요. 그나마 철, 철든 사람이 죽기 전에 그나마 그 사람들에게 그나마도 대가를 덜 치르도록 하고 가는 거고요. 이건, 이건 이제 웰다잉 기법에 나오는 얘기인데 원리가 똑같습니다. 더 큰 화를 입기 전에 상담 신청하세요. 하루하루가 지금 엄청난 피해가 유발되고 있다는 거. 그래서 상담은 내가 느꼈을 때 바로 오는 거예요. 내가 노력한 만큼 해봤는데 안 돼. 그러면 오시면 됩니다. 분명히 제가 완치 부부에게는, 완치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해드린 있어요. 제가 해드린 게. 그걸 다시 한 번만 상기해 주세요. 그걸 상기하는 거는 완치후기 꼭 읽어보세요. 본인의 완치후기를 읽어보세요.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